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입니다. 7월 30일 화요일 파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회에서 제2의 파두 사태를 막겠다고 나왔어요. 이제 새내기주는 분반기 보고서를 의무화를 재추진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3년 전에는 국회에 가로막혔지만 이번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 이것도 관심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파두 참 시끄러운 종목입니다. 지난해 8월에 상장을 했죠. 자, 8월에 상장을 해서 47,100원까지 갔던 주가가 지금은 17,390원에 있습니다. 이게 예상 실적하고 확정 실적이 달라서 이게 뻥튀기 상장이라고 굉장히 이게 주목을 많이 받았죠. 이게 뭐 매출액이 뭐 1,200억대 제시했으나 실제적으로 한 200억 정도 매출이 나왔고, 실제 영업이익 매출은 3억이라고 나왔었죠. 그래서 문제가 된 파두입니다. 그런데 파두가 지금 이 금액에 있어야 하는 종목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정밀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두. 자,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파두가 실적이 지금 회복이 됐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고객사들이 얼마나 늘어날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지금 바닥선 같은 경우에는 17,100원을 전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파두 자체가 실적이 3분기, 4분기에는 분명히 이게 회복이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뭐 뉴스를 보고 다 아시다시피 이 파두가 SK 하이닉스 때문에 그런 실적이 나왔다는 얘기가 많이 돌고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메타에서는 SK 하이닉스보다 이 파두의 기술력을 더 인정을 하고 있답니다. 이 SSD죠. 그러니까 뭐 Solid State Drive라고 이 SSD 이 컨트롤러가 메타에서는 파두를 더 인정을 한 거예요. 이 지금 뭐 기술력은 더 뛰어나다고 해가지고 오늘 또 기사에 나오고 요즘 최근에 기사에 많이 나와 있는데, 자, 과연 SK 하이닉스에서 왜 파두를 횡을 시켰는지 그것도 한번 지켜봐야 되는 의문점이라고 지금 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타, 옛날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하이닉스에서 메타에다 납품하는 거를 파두에서 받아서 납품을 했었는데, 이제는 하이닉스에서 정지를 시키니까 메타가 오히려 파두를 추천해가지고 하이닉스가 끌고 왔다는 거죠. 자, 파두의 주 거래처가 SK 하이닉스였습니다. 하이닉스. 일단 요건 한번 다시 선 거드려야지. 17,100원이요.
지금 이 문건들이 나오면서 자, SK 하이닉스에서 파두를 버린 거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SK는 이 메타에다 계속 문을 두드렸었죠. 그래 결국은 실패했는데 파두를 등에 업고 이거를 했는데 수출을 하고 기술 인증을 받고 했는데, 자, 이 하이닉스에서 왜 파두를 버렸는지 그거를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차트는 이미 무너져 있기 때문에 차트는 뭐 굳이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14,630원을 지금 3월 25일날 저점을 찍고 왔는데, 지금 제가 제시한 금액은 17,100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 선만 바닥을 지지하고 간다 하면 다시 한번 3분기, 4분기 실적을 봐가지고 27,000원 이상의 상승 흐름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파두가 2분기에만 지금 뭐 랜드 플래시 메모리도 지금 3건을 계약을 했고요. 이 금액만 보더라도 지금 뭐 225억을 넘어서 가지고 지금 307억을 계약을 했다고 나왔고요. 또 이 중국에도 중국 SSD 여기란도 지금 계약이 됐습니다. 요것도 192억이에요. 그러면 307억하고 190억만 하더라도 500억입니다. 500억. 그러면 2022년도 그때 매출하고 비슷한 매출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뭐 6월 14일도 그렇고 7월 9일도 그렇고 이 랜드 플래시 계약이 계속 있었죠. 뭐 68억짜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나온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800억 이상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해서는 지금 안 나와 있지만 이 매출이나 실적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이 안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SSD 가격도 지금 상승을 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크게 대규모로 지금 짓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지금 전력이 따르고 변압기가 따르고 변압기 뭐 전선이 따르고, 그래서 지금 저희 뭐 변압기란 전력이나 전선 종목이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번에 이 파두에서 이 AI 데이터 센터 여기에 들어가는 SSD 그리고 CXL을 갖다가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반도체, 지금 미국에서 열리는 반도체인데요. 이게 최대 규모입니다. 최대 규모. 거기에서 지금 SSD랑 CXL을 지금 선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에서 열리는 이 박람회에서 파두가 어느 정도 계약을 하냐에 따라서 아마 이 매출에 대해서는 걱정을 더 안 하실 것 같아요. 자, 파두 걱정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번 영상에도 한번 찍어드렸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드리는 건데, 파두는 평단가 꼭 적어주셔야 돼요. 평단가. 그리고 비중 적어서 8하나 59 6778로 적어주셔야지만 제가 요 파두에 대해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뭐 파두가 뭐 SK 하이닉스, 뭐 마이크론, 그리고 웨스턴 디지털 있었죠? 여기에서 지금 협력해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하이닉스가 파두를 버렸다는 얘기가 많이 있지만 그래도 파두도 하이닉스를 업고 수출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AI 시대에서 핵심 기술이죠. 기술을 가지고 있는 만큼 SSD, 이 지금 빅테크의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해서 파두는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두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거래량이 나왔는데 뭐 상승은 적었습니다. 뭐 거래량이 여기는 죽고 상승이 나왔는데 앞으로 거래량이 요 정도 수준만, 절반 수준만 나오더라도 큰 상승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주가 상승에는 항상 뉴스라든지 결과물이 나와야 돼요. 결과물이. 그런데 파두는 지금 뉴스가 없어요. 그나마 뭐 지금 뭐 박람회 나가고 있다, 뭐 대표가 나오는 뉴스 정도고, 뉴스 나와봤자 뭐 파두 사태밖에 안 나오잖아요. 자, 결과물은 이번에 박람회 가가지고 꼭 좋은 계약건을 따오는 게 결과물일 것 같고요. 자, 저는 항상 1번이 실적이라고 말씀드리고 2번이 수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실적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자, 수급은 지금 개인들밖에 없습니다. 수급이 안 돼요. 실적은 좋아지고 있고, 그럼 여기에서 조금 뉴스가 나와야지 상승을 나오는데 아직 파도는 그게 조금 약한 게 조금 아쉬운 건데, 지금 AI 데이터 센터 호재들이 많으니까 조금 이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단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집단 소송건들이 남아 있잖아요. 요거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제가 항상 매달 주력주를 안내해 드려요. 벌써 7월 주력주가 마지막입니다. 주력주 때 세 종목 드렸는데요. 뭐 바이오, 반도체, 자동차 드렸습니다. 바이오는 지금 80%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 요 종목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8월 주력주 공개하겠습니다. 8월 주력주 두 종목입니다. 두 종목.
자, 8월 주력주 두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8159-6778로요. 8월이라고 적어주세요. 8월. 그리고 파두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평단가 꼭 적어주시고요. 비중도 적어주셔야지만 제가 정확한 진단 내릴 수가 있어요. 자, 7월 주력주 만나보시고요. 차트 다시 한번 분석, 기술적 분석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7월 투자 전략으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종목, 최소 50% 이상 수익이 나올 종목을 제가 딱 세 종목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섹터입니다. 조선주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재료와 대형 호재 이슈가 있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애플 측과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기술협약 체결이라는 이슈가 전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16이 9월 달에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술협약 체결에 관한 정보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7월이나 8월 초, 늦어도 8월 초에 엄청난 재료들이 나오면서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갈 종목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자동차 부품, 세 번째는 바이오 섹터고요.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중장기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로 돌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폭등 시그널까지 포착이 되어 있는 이 종목들 역시 주가 상승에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매달 이렇게 코스맥스부터 해서 대창단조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매달 두 종목, 세 종목 정도씩 해드리고 있습니다. 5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은요, 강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강무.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 5월달 이 노란 이 구간 3,300원, 3,300원 가격에서 추천을 드리고요. 이후 최고가 7,210원까지 117%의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요. 저희 주주님 같은 경우에는 6,200원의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87.6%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종목들 같은 경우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선침의 의혹 때문에 부득이하게 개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이시는 010-8159-6778로 전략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들, 세 종목이죠. 세 종목에 관한 정보와 함께 대응 전략까지 관한 그 자료들을 보내드릴 텐데요. 이거는 무료로 받아보시는 겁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여러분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없습니다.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되어 있고요. 지금 잠깐 영상 정지하시고요. 010-8159-6778번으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기업 탐방 자료 및 애널리스트 증권사 분석 자료들을 지금부터 싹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업 탐방 자료에는요, 이런 분석 내용들과 인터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덴티움 1분기 실적, 최대 실적 달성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CS 인터내셔널도 분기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지금 매출하고 실적이 잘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토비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기업뿐만 아니라 이런 기업 탐방 자료들은 제가 수백 개씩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기업들 종목명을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기업 탐방 자료들과 함께 이런 분석 자료, 또 분석 자료, 이건 기관 배포용입니다. 또 영업이익과 순이익에 관련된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묶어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이고요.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입니다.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와 기업 탐방 자료 받아보시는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있죠? 010-8159-6778로 종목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분석 자료와 탐방, 기업 탐방 자료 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삼성전자가 궁금하다 하시면요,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편안하게 자료 받아보시고 잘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두는 17,100원이 지금 바닥선이라고 한번 잡아드렸고요. 일단 최저점은 생각지 말자고요. 그리고 지금 수급이 조금 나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뉴스가, 좋은 뉴스가 나오게 되면 언제든지 이런 거래가 붙으면서 상승 흐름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자, 중요한 거는 이 정도 거래가 상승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 세력들이 아직 이탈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래가 나와서 빠져야 되는데 지금 빠진 흔적이 없어요. 전혀. 그러면 점점 이 세력들은 받아서 간다는 소리입니다. 받아서. 그래서 지금 몰려있는 상황이고, 어차피 매출은 제가 늘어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어차피 확정이 된 거니까 매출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출은 걱정을 안 하시고, 그러니까 실적이죠. 요소 수급만 좀 붙어주면 반드시 27,000원, 27,750원 요 금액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당분간은 수주가 계속 이어져 있어요, 지금. 그리고 잠재성이나 성장성, 가치주 이런 게 투자의 밑거름이니까 이 파두에 대한 성장성을 가지고 기대감으로 요 주가는 이끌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실적이 양호하니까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번 방송에서도 이 파두 실적이 3분기, 4분기에는 나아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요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CPU나 DM 쪽이나 요런 것도 뭐 크게 증가를 하고 했으니까요. 자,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계속해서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그거 믿고 파두 조금 홀딩 하시고요. 불안하더라도 좀 홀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7,100원 한번 보고 있고요. 바닥. 자, 문자 평단가 비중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뭐 보내드리죠? 기업 탐방 종목 보내드려요. 그리고 애널리스트 분석 종목, 파두에 관한 분석 종목입니다. 분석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요건 기간 배포용이에요. 그러니까 평단가랑 비중 꼭 적어주시고요. 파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내주시는 분들 계좌 회복하시고 원금 회복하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빠르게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이런 발빠른 정보 받아보시고 꼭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